함께 말씀 암송 창세기 1장 1절부터 23절까지 복습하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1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 아래에 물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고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밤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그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아멘. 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우리로 순종하게 하는 큰 힘이 된다라는 생각을 문득 해봅니다. 세계적인 축구 선수인 손흥민 선수가 지금도 그 실력으로도 세계적이고 얼마나 축구를 잘하는데 지금도 하루에 1000번씩 왼발로 1000번, 오른발로 1000번 슈팅 연습을 그렇게 한대요. 그런 많은 연습 끝에 많은 골들이 나오고 또 훌륭한 경기를 진행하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게 이게 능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보시기에 좋은 열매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16절. 소요가 그치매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함께 가는 자는 베뢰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딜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급히 감이러라. 아멘. 이제 3차 전도여행이 끝나는 마지막, 그리고 바울의 마지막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대목이 이제 사도행전 20장이죠. 여기에 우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우리란 말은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조금 더 이 누가의 시선에서 직접 표현하죠. 대사 그 데오빌로에게 말했던 사도행전 앞부분의 내용보다는 조금 더 자기가 직접 경험한 내용들을 객관적으로 다루어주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시간의 흐름이 좀 빨리 진행되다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닷새 만에 이레를 3개월을 이튿날 시간의 흐름이 조금 더 느리게 진행되면서 바울의 마지막 행적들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누가의 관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사도행전 19장에서 에베소의 큰 연극장에서 35,000명이 모이는 그곳에 큰 소요가 일어났죠. 크도다 에베소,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그 자기들이 손으로 만든 것, 말하여도 듣지 못하는 그 우상을 보면서 그걸로 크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아데미가 큰 게 아니라 아데미를 빌미로 해서 모인 사람들이 크고, 아데미라고 하는 이 우상을 만드는 그들의 세력이 컸고 그들의 수입이 컸죠. 그러니까 권력이라고 하는 게 사실 신의 실제적인 능력이나 역량이 아니라 그 신을 자기들이 조각한 신의 이름으로 모여든 하나의 이슈죠. 요즘 쓰는 표현으로 이슈라고 하잖아요. 어떤 이슈가 큰 세력을 만들고 거기에 이 아데미라고 하는 여신은 그냥 동원된 이름이고 우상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이게 우상의 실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왜 아이돌이라고 하냐고, 아이돌이 말 그대로 우상이지 않냐고. 그 아이돌이라고 하는 우상의 실체는 연예인 아이돌이 노래를 잘하거나 아니면 뭐 외모가 출중하거나 그런 것들로 끝난 게 아니고 그것들로 말미암아 인기가 몰입되어 있을 때 우상이라고 그러지, 인기 없는 아이돌이 없잖아요. 아이돌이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의 팔로워가 있거나 팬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 매스컴에서 막 유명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을 우리는 아이돌이라고 하는 게 딱 요 케이스가 아니겠습니까? 에베소에 소동이 일어났던 것은 한 아이콘, 한 존재를 만들고 그 존재로 말미암아 생업을 만들고 또 그 생업에 세력을 만들고 그 사람들이 모인 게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요. 지역 색깔까지 만들어서, 아니 뭐 우리 동네에서 TV에 유명한 연예인 하나 나오면 그 길 이름도 그 연예인 이름 따라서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의 이치인 거죠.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인기가 없고 이슈가 되지 않으면 돈도 안 모일 거고 권력도 세력도 안 모이는 이런 에베소의 큰 소동이 이제 끝났습니다. 마치 풍랑이 지나간 것처럼 그 소요로부터 흩어지고 끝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이제 거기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여기 이제 여러 마게도냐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3달 동안 있다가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이 수리아는 이제 수리아 안디옥이죠. 바로 수리아로 가려고 했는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것도 유대인들이. 바울은 이방 땅에 가서도 에베소 사람들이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여 그러면서 죽이려고 하고, 유대인들에게 가도 죽이려고 하고, 뭐 갈 곳을 잃은 사람인데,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또 계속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마게도냐를 거쳐, 반대길이죠. 마게도냐를 거쳐서 가는데 베뢰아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 군도와 더베 사람, 아시아 사람을 데리고 드로아에 있다가, 그리고 거기서 무교절 지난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닷새 만에 드로아에 갔고, 거기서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유두고라고 하는 사람 2층 윗 난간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이제 떨어진 거죠. 3층으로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이스라엘 과 소아시아 그리고 이탈리아 이쪽 지역에 있는 집의 지형들이 다 산비탈이니까 이쪽에서는 3층이고 이쪽에서는 2층이고, 어떨 때는 우리 건물로 치면 기울진 곳에 뭘 지으면 여기서는 지층이고 이쪽에서는 지하가 되는 것처럼 거기서 떨어져서 죽게 되죠. 그리고 그 유두고라고 하는 사람을 살리고 난 후에 적지 않게 위로를 받고 그 다음에 배 타고 앗소에서 가다가 걸어가고자 해서 또 거기서 우리를 만나, 누가를 만나는 거죠. 미둘레네를 떠나서 또 밀레도에 이르고 아시아의 오순절 안에 가려고 배를 타고 급하게 서둘러 가는 바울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의 지도를 찾아서 3차 전도여행의 행적을 보면요, 무지하게 바쁘게 움직입니다. 네, 어제도 바쁘게 다니고 오늘도 내일도 이제 모레도 바쁘게 다니다 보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조금 조금 참 하나님 앞에 무지하게 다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그 다니는 행적을 저야 불러서 가고 어딜 가든지 환영도 받고 인사도 받고 교제도 풍성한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게 눈물겹게 또 좀 이렇게 마음이 짠한 애잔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그가 가지고 있는 복음은 강력했고 복음의 열매도 있었습니다. 악귀가 떠나가고 병자가 낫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데, 그런데 반대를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쫓겨나기도 하고, 그런데 또 옮겨가서 또 그 일을 해요. 여러분, 목회자가 목회를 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실패를 하면 또 하고 싶겠습니까? 자기 아들도 안 시키잖아요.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세습하죠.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우니까. 그런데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들 물어보면요, 절대로 안 한다 그러거든요. 니 할래? 그래. 아, 아빠 나는 돈이 많이 있고 싶어요. 대부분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들은 부자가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집니다. 그만큼 이렇게 허덕였던 흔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가요. 우리 지난주일날 찬송했던 그 찬송이 눈물겨운 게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복음 전하리, 그런 바울의 행적들이 막 나타나는데, 복음도 능력이 있고 전하는 말씀도 능력이 있고 그 말씀의 열매도 있는데, 근데 결과는 항상 실패였습니다. 그 마게도냐로 다시 가는 그 곳이 어떤 곳입니까? 드로아에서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데 마게도냐에서 환상이 와서 이리 와. 그래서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로 들어가잖아요. 거기 가서 빌립보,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아덴, 베레아, 고린도 갔는데 가는 곳마다 쫓겨났고 가는 곳마다 배척을 받았습니다. 아니, 성령이 환상으로 이리 오라 그랬으면 가면 능력은 나타났죠. 환영이라도 받아야 되죠.
그런데 거기서 실패해서 에베소까지 도로 돌아왔는데 이 에베소에서 이 수리아까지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다시 마게도냐로 가서 배 타고 가려고 하는데 갔다가 또 이렇게 되돌아가는 같은 길을 반복해서 가는 그 길들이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이 그다지 성공스럽게 사역을 못했던 마게도냐 환상을 보았던 그런 곳의 사역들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 행적에 누가를 만나서 말씀을 전했을 때 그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조는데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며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져서 죽었다. 이 설교가 길면 자기가 죽든지 남이 죽든지 하여튼 죽는 게 결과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바울이 계속 길게 말씀을 전했죠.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중학교 2, 3학년 때 예전에는 우리 체력장 이런 걸 했잖아요. 체력장 하면 맨 마지막에 체력장이 20점 만점의 체력장이 이제 1000m 달리기, 1km 달리기를 하는데 그 체력장 하는 날이 금요일이었는데 중학교 3학년 때 체력장을 하고 금요 기도회를 갔단 말입니다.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아무리 중학생은 예배당에 그냥 끌어앉혀놔도 졸기가 다반사인데 제가 중학교 시절에는 이 금요 기도회를 마룻바닥에 아래층 마룻바닥에서 하고 일부는 예배 드리고 찬송하고 말씀 듣고 그 다음에 1부 끝나고 난 다음에 쉬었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음료수 한 잔 마시고 2부 기도회를 해서 새벽 2시 이렇게 돼서 마치는 게 금요 철야 기도였지 않습니까? 그날 하루 종일 운동장에서 뛰고 체력장하고 금요 기도회를 갔는데 피곤할 것 같아서 뒷자리에 앉았는데 권사님들이 앞에 가거라, 앞에 은혜 자리다, 금자리다. 그래서 제일 앞에 앉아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너무 깊이 잠이 들어서 그날따라 목사님이 설교를 어찌 그리 길게 하는지 사도 바울처럼 길게 해서 제가 이렇게 졸다가 글쎄요 글쎄요 하다가 뒤로 꽈당 하면서 넘어졌는데 이제 머리를 마룻바닥에 너무 세게 들이받아서 쾅 소리가 난 겁니다. 성도들이 다 잠이 깼죠. 그렇게 잠이 깨고 1부 예배가 끝났습니다. 2부 기도회가 시작됐는데 저는 너무 부끄러워서 이제 화장실도 못 가고 제일 앞에 앉아서 그냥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데 이 권사님들이 와서 창수야 괜찮나 괜찮나, 아이고 네가 피곤한데 교회까지 와서. 근데 그때 그 말이 어떤 말인지 알아요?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기 바울이 그 박해를 받고 반대를 받고 방해를 받고 움직이는 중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몇 가지 눈에 들어온 어휘가 있는데 1절에 보면 소요가 그치매, 소요라는 단어가 굉장히 자극적인 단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이 권한다란 말이 파라칼레오라는 말이거든요. 파라칼레오, 권한다라는 말이고, 또 2절에도 그 지방으로 다녀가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렀다. 여기도 파라칼레오, 권하다라는 말을 쓰든가 하면 12절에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도 파라칼레오거든요. 파라칼레오란 말, 파라라는 말은 옆에, 칼레오는 말하다, 속삭이듯이 말하는 걸 이제 위로라고 하는데, 권면도 위로란 말이고 위로도 위로란 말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부어주시겠다라고 했던 그 보혜사라는 표현도 파라칼레토스, 파라클레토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이 정말 소름 돋도록 성령님의 사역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 말씀을 전할 때에 방언으로 역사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권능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큰 사역 중에 하나가 우선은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지혜의 영, 계시의 영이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리니라고 하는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항상 우리 곁에서요, 우리의 넘어짐과 연약함과 실패함 속에서 곁에서 다소곳하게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들 곁에 가서 다정한 말로 말해주고 또 다감하게 말해주고 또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이 토닥거리는 마음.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권사님들이 와서 창수야 괜찮나? 그 말이 제게는 성령님의 음성같이 들린다라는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사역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 사역이 뭐냐면 곁에 가서 괜찮나? 힘들지 않니? 또 그 여러 말로 위로를 받았는데, 저는 이 맥락에서 제일 크게 위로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그 사명감에 불타올라서 정말 거리낌 없이 말씀을 전했고 눈물로 기도했고 물질로도 그 부패하지 않도록 그 스스로 이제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다가 17절부터 이제 내일 말씀에 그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며 밤낮 3년이나 쉬지 않고 그 가르쳤던 그것들을 쭉 얘기하면서요.
바울이 받았던 가장 큰 위로는 성령의 위로였고, 그 성령의 위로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데 제자들을 불러서 권하고 또 제자들에게 여러 말로 권했을 때에 바울에게 어떤 위로가 있었는가? 그의 사역 중에 간간히 드러나는 이 유두고와 같은 사람, 죽을 줄 알았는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러면 그날로 설교가 끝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잠시 기절했든지 아니면 실제로 죽었다가 살아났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이 반전의 한 사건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엠마오교회를 목회하면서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공간으로 오게 된 것, 성도들이 예배드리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는 게 사역의 성공, 사역의 부흥, 하나님의 은혜, 이런 모든 것들 다 표현 가능하겠지만 제게 있어서 엠마오교회는 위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목회자의 그 목회 방향에 사역의 위로를 주는 거죠. 한 목사 참 괜찮다, 잘했다. 또 누가 말하기를 왜 더 큰 교회에서 더 크게 목회하면 되지 않냐, 이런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는데요. 신기하게도 여기는 제게 위로가 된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에 크고 작은 일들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로 다가오기를 축복합니다. 종일 고단하게 일하다가 집에 돌아와서 차려놓은 밥 한 숟갈 먹는 거, 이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그 한여름에 냉수 같은 한 대접에 물 한 모금이 위로가 되는 것처럼, 이제 바울은 곧 잡혀서 이방인에게도 돌 맞고 유대인들에게도 죽이려고 하고, 여러분 누군가가 누군가를 배척하고 대적하고 미워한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이 마음이 막 가슴이 두근두근두근거리고 벌렁벌렁거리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교인이 앉아있는 사람 중에 두세 사람이 막 꼬라보고 째려보면서 저건 뭐 실수하는 거 없나 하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걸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설교가 얼마나 경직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모르시죠? 눈빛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이 성령의 사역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위로를 어떻게 말하냐면 4절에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가 있었다. 혼자가 아니었더라는 거죠. 바울이 혼자인 것 같았지만 함께 가는 자가 베레아 사람도 있고 데살로니가 사람도 있고 또 군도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도 있고 또 아시아 사람도 있고 여러 곳에 있는 사람들이 대표격으로 와서 바울의 곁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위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엠마오 교회가 제게는 위로가 된다면 또 조금 더 내밀하게 들여다보면 함께 새벽에 기도하는 분들이 위로가 되는 것이죠. 제가 여러 사람들 보고 가까이 있으면 같이 기도하자라고 하는 거는 이 자리를 가득 채우자고 하는 게 아니고 서로를 보는 게 위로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유두고의 이야기를 어찌 보면 마게도냐의 환상 가운데 이대로 그냥 바로 육로로나 에베소에서 바로 배 타고 수리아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갔다면 바울의 머릿속에 마게도냐와 이 헬라 지역의 사역은 어찌 보면 실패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에베소에서 편지를 쓰고 여기서 편지를 쓰는 바울의 모든 사역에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이 위로 때문에 예루살렘에 담대히 가게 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리 여겨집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유두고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다행이라는 뜻이에요. 다행. 다행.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다행이다. 이만하길 천만 다행이다. 우리가 이만하기를 다행이죠. 이보다 더 낫기를 바라겠지만 이만하기를 다행이다 생각하면서 서로를 보면서 네가 이렇게 있는 게 위로가 된다. 남편 집에 들어오는 것만 가지고도 다행이다 생각하고, 자녀들 보면서 사지 멀쩡한 것만 보고도 다행이다 생각하고, 자동차 발통 4개 다 굴러가는 것만 보고도 다행이다 생각하고, 밥이 꿀꺽꿀꺽 넘어가는데도 다행이다 생각하고, 오늘 주님 위로가 넘쳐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마지막 움직임과 동선들을 보면서 가장 큰 위로가 넘쳤던 것을 봅니다. 먼저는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거기 합류해서 우리라는 말을 쓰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해 보이고, 가는 곳마다 여러 말로 위로하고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던 이 권면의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들 서로 만나며 전화하며 문자 보내며 대화하는 동안 적지 않게 위로를 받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생각하면서 마음에 훈훈한 따뜻한 위로가 넘쳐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원근 각처에서 여러 모양으로 이러저러한 일들을 행하는 우리의 걸음들이 적지 않은 위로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저들에게 성령의 위로를 보내어주는 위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성도들, 특별히 우리 순원들과 또 우리 같은 공동체의 여러 분들에게 문자 한번 잘 있나, 잘 지내지요 한번 위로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고, 저는 오늘 이제 잠시 후에 모닝 암송하고 규장 갓피플 예배하고 오늘은 이 대구 남부 지역에 있는 엄마들 완 모임 하고 저녁에는 부산에 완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새벽에 말씀드리겠지만 내일은 서울에 일정이 있는데 바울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조금 일정이 이렇게 두루두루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사역들이 성령님의 위로로, 적지 않은 위로로 든든해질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